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저희들을 죄의 사망 가운데서 건지시고 또 오늘까지 인도하시는 가운데 오늘 하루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인도를 잘 따라감으로써 성령께서 주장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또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잘 살게 하여 주시고 또 그때에 여러 가지 곤욕을 당하고 또 핍박을 당할지라도 하늘나라에 상이 쌓인다는 그 기쁨으로써 이 증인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진리의 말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61편 5절에서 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61편 5절에서 끝절 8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유업을 주셨습니다. 주께서 왕의 날을 더하여 주셔서 그의 연수가 대대에 이르게 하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고 주님의 인애와 진리를 베푸셔서 그를 지키소서. 그리하시면 주님의 이름을 내가 항상 찬송하며 맹세한 것을 매일 이행하겠습니다. 제목은 서원하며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서원하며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복에 대해서 이 본문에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서원하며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5절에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유업을 주셨습니다. 이 주님께 서원하면 주님께서 들으신다는 겁니다. 서원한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결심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비록 되지 못하고 부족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왔지만 지금부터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찌됐든 합당한 그러한 삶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 약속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서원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면서 이제는 결심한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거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면서 결심하고 약속한 그대로 실제로 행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한다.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리고 경외하는 것이 뭔가 세 가지 여러 번 보았습니다. 22편에서. 그래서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22편 23절에서 찬송하고 두려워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그게 뭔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결국은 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게 뭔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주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주님을 찬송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 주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은 자로서 나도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또 주님을 두려워한다. 하나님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말씀대로 이루시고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하시고 선에 대해서는 갚으시는 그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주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을 바로 섬기겠다 결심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는가? 여기 5절 하반절에 유업을 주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유업을 주시는 겁니다. 먼저는 유업을 주신다 하는 겁니다. 이 유업, 그 유산을 말하는 거지요. 유산 또는 기업. 그래서 유업을 주신다, 복을 주신다는 건데 없는 복을 만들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약속하신 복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경외하는 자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해 놓으셨고 이미 다 정해 놓으셨는데 그 약속해 놓으신, 다시 말하면 이미 준비해 놓으신 그 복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복을 다 준비해 놓고 그것을 쌓아놓고 계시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결심하고 온전히 하나님 경외하는 그러한 자에게 준비해 놓고 쌓아놓으신 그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어떤 복을 주시는가? 우리 그 뒤에 112편에 쭉 나와 있습니다. 시편 112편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신 약속하신 복이 뭔가? 그 112편 1절부터 쭉 보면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러면서 쭉 나오는 겁니다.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고 자손이 복을 받는다. 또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고 그 의가 영원히 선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고 은혜롭고 긍휼히 여겨주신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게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놓으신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하신 이 복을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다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미 우리 앞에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쌓아놓고 이제는 베풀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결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만 하면 이 약속해 놓으신 복 우리에게 다 주시는 겁니다. 또 어떤 복을 주시는가? 어떤 복을 주시는가? 우리 오늘 본문의 6절에 주께서 왕의 날을 더하여 주셔서 그의 연수가 대대에 이르게 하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고 장수케 하신다는 겁니다. 장수할 수 있게 해주신다. 장수할 수 있게 해주신다. 이 장수한다 하는 것은 오래 사는 것도 장수하는 것이지만 그 중간에 실패하지 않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사람이 살다가 중간에 망하거나 하면 그 장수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실패하지 않게 모든 일이 형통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 이 장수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형통하게 해주신다. 일이 잘 되게 해주시는데 특별히 뭐가 잘 되게 해주시는가? 여기 왕의 날을 더하여 주셔서 그랬습니다. 왕의 날. 다시 말하면 왕이 장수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 왕국이 잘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왕국이 잘 되게 해주신다. 그래서 먼저는 이 다윗의 왕국이 잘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이고, 또 다윗의 왕국이 잘 되게 해주신다는 것은 이 구속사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잘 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잘 되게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아가면 하나님 나라가 잘 되는 것이고, 그때에 나라가 잘 되니 그 나라의 백성들도 당연히 잘 되게 되는 겁니다. 나라가 강해지고 나라가 평안하고 그 나라가 잘 되면 그 나라에 살고 있는 백성들도 평안한 것이고 그 백성들도 잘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잘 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 또한 잘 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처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사람이 많을 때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서나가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가 또 흔들림 없이 잘 또 이루어져 나아가는 겁니다. 경외하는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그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 경외하고 나아가기 때문인 겁니다. 항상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한 사람이 열심히 기도하면 한번 열심히 기도해 보십시오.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이 기뻐하면서 하나님 일에 충성하고 열심을 내면 옆에 있는 사람도 함께 그 일에 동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경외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 좋은 믿음의 영향력이, 선한 영향력이 주변에까지 퍼져나가고 확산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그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것, 그것도 귀한 것이고, 더 귀한 것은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는 것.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겨 나아갈 수 있게끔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는 것이 참으로 귀하고 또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러한 자리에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한 명이 중요합니다. 한 명이 소수의 사람일지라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고 나아갈 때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러한 믿음 생활이 점점 퍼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장수케 하신다. 장수케 하신다. 중간에 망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도록 형통하게 해주신다 하는 것이고, 또 그 7절 하반절에 주님의 인애와 진리를 베푸신다. 인애와 진리를 베푸시는 겁니다. 인애와 진리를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인애, 사랑이다 그랬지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조금 사랑하다가 그 사랑이 끊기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먼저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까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끊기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영원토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경외하는 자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또 그 사랑을 계속해서 깨닫고 아는 그러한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끊기기 때문에, 끊어졌기 때문에 그 사랑을 모르는 게 아닌데, 하나님의 사랑 계속 이어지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 사랑 안에서 그래서 계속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고, 또 진리를 베푸신다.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말씀대로.
하나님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약속해 주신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인애와 진리를 베푸신다. 우리 앞에 57편에서는 인애와 진리를 보내신다 그랬죠. 57편 3절에서는 인애와 진리를 보내신다 그랬습니다. 인애와 진리를 보내신다. 인애, 사랑과 진리, 그 진리의 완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겁니다. 사랑과 진리, 그 실체 있고 대상이 있고 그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특별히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동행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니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예수님과 늘 동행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어디에 있든지 사자굴에 있어도 예수님이 오셔서 동행해 주시는 겁니다. 풀무불에 빠져도 예수님이 오셔서 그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동행하지 못하는 그러한 곳에까지, 다른 사람은 도와주지 못하는 그러한 일까지 예수님께서 오셔서 인애와 진리로서 함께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네 번째 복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7절 하반절에 그를 지키소서. 지켜주신다. 지켜주신다. 인애로서 사랑으로서 성도를 보호해 주시고 진리로서 또 그때 핍박하는 그러한 악한 세력들 하나님께서 다 짓밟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는 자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유업을 주시고 또 장수할 수 있게 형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인애와 진리를 베푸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그러한 복이 하나님 앞에서 서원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는 겁니다. 8절에 그리하시면 주님의 이름을 내가 항상 찬송하며 맹세한 것을 매일 이행하겠습니다. 그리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시면, 그래서 그 복을 받았으니 이제는 또한 주님의 이름을 내가 항상 찬송한다. 다시 말해 하나님 경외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고 맹세한 것을 매일 이행하겠습니다. 그 서원한 것을 결심한 것을 또 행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결심하고 또 그것을 그대로 행하면서 또 주님을 경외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경외하는 자가 그 삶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이고, 그 복을 받았으니 이제 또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또 서원한 것을 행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 복을 받아서 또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계속 살아가는 것이고, 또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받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그 찬송가 가사처럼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주의 자녀 받을 복 영원 무궁한 겁니다. 한 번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 삶이 반복되는 겁니다. 하나님 경외하고, 그럼 하나님은 복 주시고, 그럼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또 경외하고, 그럼 하나님은 또 복 주시는 것이고, 그러니 주의 자녀가 받을 복 영원한 겁니다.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 사람으로서의 마땅히 행할 본분인 것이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길이 되는 겁니다. 사람의 본분이면서 복받는 방법이고 복받는 길이 동시에 되는 겁니다. 사람의 본분이다 하는 거 어디 나오죠? 우리 전도서 마지막에 나오죠. 전도서 12장 13절에, 전도서 12장 13절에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켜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인 겁니다. 사람의 본분, 마땅히 해야 될 일인 겁니다. 하지만 마땅히 해야 될 그 일을 행했을 때에는 하나님이 또한 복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것, 사람의 본분이면서 동시에 복받는 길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서원하면서 경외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그랬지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겠다 결심하고 그 결심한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복을 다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한 군데만 찾고 마치죠. 신명기 6장 24절, 신명기 6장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신명기 6장 24절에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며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명령하셨으니 우리가 그렇게 하면 그분께서 오늘처럼 언제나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잘 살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 경외하라고 명령하셨으니 우리가 그렇게 하면 오늘처럼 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잘 살고 복되게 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그 복을 계속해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러한 복 가운데 영원토록 거하는 저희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서원하면서 결심하고 이제는 결심한 그대로 주님을 경외하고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 유업과 또 장수케 해주시는 것과 또 인애와 진리를 베푸셔서 지켜주시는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